네, 안녕하세요. 당진풍란농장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예쁜 꽃이 있어서 유튜브로 찍게 됐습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깨순인데요. 황보설이라고 어, 제가 이름 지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꽃은 참 예뻐요. 근데 향기는 아직 안 나네요. 네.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화분에서 분리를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아유, 무릎 묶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가위로 이쪽 부분을, 빈 부분을 이제 실로 묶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갈라주세요. 그전에는 그냥 이렇게 심었나 봅니다. 제가도 이렇게, 이렇게 수태를 분리하시고요. 이렇게 분리하시고요. 어, 뿌리도 엉키고 실도 엉키고 많이 엉켜있네요. 천천히 분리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분갈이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된 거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분갈이 하거든요. 아이씨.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분촉이 돼가지고 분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가 많이 엉켜 있거든요. 할 때는 뿌리를 잘 다듬어서 분촉을 좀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면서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이렇게 뗐죠. 그 다음에 핀셋을 이용해서 이제 하엽지는 거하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을 다 긁어내세요. 긁어내시고 가위를 가지고 밑에 부분도 이제 오래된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분갈이를 합니다. 뿌리가 너무 길면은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너무 길다 싶으면. 예, 대충 작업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봉을 이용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째놓고 봉하고 스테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꽂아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스테를 좀 널찍하게, 얇으면서 널찍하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잡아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운데다가 놓으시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골고루 하셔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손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이게 풀어지거든요. 풀어지기 때문에 실로 해서 실로 해서 얇은 실로 해서 네, 적당한 선에서 네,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실로 실로 둘러주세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식물체를 난을 가운데다가 잘 벌린 다음에 잘 안착해 주세요. 이렇게 네. 뿌리를 잘 뻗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 다음에 긴 스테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길거든요. 그러면 적당한 선에서 길게 얇게 잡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이쪽 부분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노출이 돼도 되거든요. 노출되게 심어야지 이쪽이 이, 감싸 있으면은 이 썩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지시면서 조금 노출이 되죠? 노출이 돼가지고 네, 조금씩 만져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부분은 돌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그 다음에 길게 골고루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네, 밑에 부분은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긴 부분은 이렇게 돌려주시고, 예, 예쁘장하게 됐나요? 또 빈 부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빈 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실을 또 이용해서 마무리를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풀어지니까 이렇게 실로 해서 살살살살 돌려주세요. 네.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을 좀 손가락으로 만지면서 이렇게 보기 좋게 되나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하다 보면은 좀 빈 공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밑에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만져주시고, 어떠세요? 예쁜가요? 그 다음에 분을 이용해서, 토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붙여서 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살짝 넣으신 다음에 좀 이것도 좀 돌려서 식물을 돌리든지 해서 돌려서 하시고, 마지막으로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명찰을 딱 붙이시면 네, 완성입니다. 또 만개하면은 더 달라져 보이겠죠? 네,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농장에 꽃이 펴 있는 거를 이제 농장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농장이에요. 이렇게 지금 일찍 펴 있는 것들이 있어서 좀 분갈이해 놓은 것도 있고요. 황화도 있고 홍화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저희 농장 풍경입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좀씩 펴 있는데요. 네, 일찍 피는 것들도 있고요. 핀 것도 있고, 황화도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꽃대가 이제 꽃대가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당진풍란농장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